할 수 있다고 해.
박은교는 이근 대위의 헬위크라는 프로그램에 유일한 여자 참가자로 등장하여 기대를 모았다.
유일한 여성 참가자다 보니까 너무 궁금한 특수훈련 출신 뭐 이런 분인가?
이렇게 빡센 곳에 나오다니 엄청난 실력자인가? 예고편부터 화제가 되었었다. 헬위크 1편 썸네일까지 장식하게 되었으나 결국 그녀는 훈련 1일차 입소 2시간 만에 빠른 광탈을 하고 말았다.
물 안에서 그러면서 좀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1. 직업, 학력은 배재대 법학과를 중퇴했다. 박은교는 현직 여배우라고 소개되었으나 웹드라마에 잠깐 출연한 것 말고는 제대로 된 작품 활동은 드러난 것이 없다. 뷰티 콘테스트에서 스마일상을 받았다는 경력만 써있을 뿐이다. 검색 결과 과거 TV 프로그램의 단역이나 대역으로 출연하는 무명 배우로 추측된다. 2. 인스타 유튜브. 그녀의 인스타그램나 개인 유튜브 채널을 보니 소속사가 없는 듯하여 본인이 직접 홍보를 하고 있다. 여배우와 헬위크 해시태그로 자신을 홍보하고 있지만 헬위크에서는 보여준 게 아무것도 없으니 안타깝다는 평가가 많다. 박은교의 최근 유튜브 영상의 댓글엔 악플까지 난무하고 있지만 지금은 빛의 속도로 삭제되고 응원글만 남아있는 상태다. 3. 네티즌의 반응. 헬위크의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한다는 취지인지라 부정적인 반응이 많다. 댓글의 부정적인 반응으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 본인 홍보가 출연 목적이었다. 근성 없는 빠른 포기로 실망했다는 반응, 물공포증 있는데 참가한 건 이해 안 간다. 훈련에 대한 진실성이 느껴지지 않는다. 경쟁률이 상당했던 헬위크에 진짜 나오고 싶었던 다른 참가자의 기회까지 빼앗았다는 평가다. 긍정적인 반응으론 여자로 참가했다는 것 자체가 용기 있고 멋졌다. 불리한 신체 조건으로도 충분히 잘했다. 포기한 선택도 존중한다. 응원하겠다. 라는 반응으로 엇갈렸다. 4. 이근대위의 동기부여.
Name Lieutenant Ken Rhee. I'm from South Korea.
이근대위의 경우 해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교육대장 경험을 맡은 적이 있는데 그때도 남자 여자 구분 없이 모두 똑같이 훈련을 받게 했다. 실제로 그 방송을 보면 여자 참가자들이 남자들보다 멘탈이나 깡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지 않는다. 이번 헬위크 프로그램에서도 이근대위는 유일한 여성 참가자 박은교에게 거는 기대가 컸을 거라 생각한다.
악으로 까면 돼. 알겠어?
이근은 고무보트 앞에서 이까짓 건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끊임없이 동기부여를 했으나 박은교가 너무 쉽게 포기를 해버려서 이근도 실망스러웠을 거다.
계속 할 거야? 오케이.
헬위크 2화의 이병민 참가자처럼 악으로 깡으로 버티고 도전하는 모습을 기다렸을지도 모른다.
평생 후회할 거야.
이근의 말처럼 그녀는 지금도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박은교의 광탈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멋진 도전이었나요? 아쉬우셨나요?